아, 내 돈 가온나. 애정의 울산 현대차. 저기 들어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들어가기만 하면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. 노조 형님들이 다 싸워주고 돈도 받아주고 다 보호를 해줍니다. 한국에서 가장 많은 조합원을 거느린 우리 현대차, 이번에도 1인당 2천만 원을 요구했다는 소식입니다. 만장하신 사만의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요즘 참 애르번 시국에 점하야 사만의 나그네 강호발이 오늘은 한국 산업의 핵심 울산 큰애기의 그 울산에 왔습니다. 이곳은 울산 중앙 전통시장도 있고 젊음의 거리도 있는 번화가이자 시장통입니다. 한때는 이곳 성남동도 삼산처럼 붐볐고 젊음이 넘쳤거든요. 그런데 울산도 전국에서 청년 유출이 심각하다고 합니다. 최근 3년간 순 유출만 16,000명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계속 탐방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곳곳에 공실이 많습니다. 단시간에 광역시로 성장해버린 이 울산. 현대차로 시작해가 현대차로 끝나는 현대차 하면 울산, 현대에 의한 현대를 위한 울산입니다요. 아, 우리 돌아가신 저 정회장님의 눈물겨운 도전 스토리가 바로 이곳 울산에서 시작됐거든요. 그런데 최근 들어 산업 트렌드의 변화가 중국발 저가 공세로 울산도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. 울산 화학하면 여수와 더불어 아시아 최고였지만 중동의 화학산업 진출과 이 중국의 성장으로 울산도 큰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핵심 산업인 이 현대차도 미국발 관세 전쟁으로 공장을 계속 미국에 짓고 있거든요. 이거는 이제 트럼프 들어서 그렇게 된 것만 아닙니다. 조 바이든, 이 조 형님이 조 형님 시절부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반도체와 전기차의 지원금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가 삼성전자와 현대차도 미국으로 많이 가버렸습니다. 올해 들어서 미국에서 저래 도람프 대통령이 관세 폭탄으로 공장을 뺏어가고 있는데도 마 그러든가 말든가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 일단 내 돈 가온나. 너가 미국 가버리면 나는 영원히 너한테 뺏어먹을 게 없다. 가기 전에 내놓고 가라. 내 피와 땀 다 내놓고 가라. 이러는 거죠. 그동안 회사에 유보금이 쌓여 있으니까 한 푼이라도 더 빼내려고 지금 그러고들 계십니다. 저런 식으로 회사의 미래는 생각하지도 않고 각자의 주머니만 생각해버리니까 현대차가 많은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. 현대차 노조들이 전국 노조를 이끄는 완전 대빵격인데 이 사람들이 크게 요구를 해버리면 기아 노조, 르노, GM, 현대위아 노조 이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질세라 우리도 요구하자 이래 됩니다. 자, 이래 되면 온 나라가 성과급 잔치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현대차가 위로금 명목으로 1인당 2천만 원을 요구했다 하니까 조합원 4만 명에게 모두 다 주면 이게 무려 8,200억 규모입니다. 조금만 더 보태면 조단위입니다. 현대차 시가총액이 40조 원 정도 되니까 시가총액의 2%에 해당하는 임금을 한 해에 지불해줘야 됩니다. 자, 이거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? 다들 사는 게 빡세서 그런지 요즘은 막 돈을 달라고 여기저기서 난립니다. 전부 들리는 소리라고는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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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입니다. 자, 과거 우리 할아버지가 자주 하신 말씀이 있는데 돈을 탐하지 말고 일을 탐해라. 그러면은 돈은 자동적으로 따라올 기다. 그리고 어야둔 등 회사에 가서는 신복을 해야 된다. 윗사람한테. 윗사람한테 신복을 하면 결국 니를 크게 쓸 거다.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요. 요즘은 이런 말 했다가는 꼰대 소리 듣다가 맞아 죽습니다. 자, 이곳 울산에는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닙니다. 석유화학, 2차전지, 자동차 계열 등등 평균 연봉 4,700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충분히 살기 좋은 동네고 양질의 일자리가 많은데요. 근데 청년들이 막 이런 종류 일은 안 한다고 합니다. 연봉을 1억씩 준다고 해도 제조업이라고 막 기피할 것 같습니다.
오직 서울에서 양복 입고 빌딩에 가야 되는 게 이 양질의 일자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. 나라 전체가 이러니까 그 한국인 근로자로 북적이던 이 정통의 성남 보세거리도 이래 공실이 많습니다. 진열을 많이 해놔야 견물생심이라 살 마음이 생기고 이러는데, 노래방 같은 것도 전부 폐업 중입니다. 돈이 있어야 노래를 부르죠. 이래가 울산도 위험합니다. 뭔가 마산, 군산 뭐 이런 도시의 향기가 솔솔 나는 듯한데요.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진짜 현대차 저거 떠나고 석유화학 기업들 문 닫고 이래 되면 디트로이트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. 기업이 일으킨 도시는 결국 기업이 떠나면 모두 폭삭 주저앉는 것은 뭐 시간 문제입니다. 기업이 아직 버티고 있어가 울산의 평균 소득 수준이 여의도급으로 받쳐주는데요. 이게 기업 없이 가능할까요? 도시 전체의 미관이 아주 훌륭하고 이 환경도 잘 보존되어 관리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울산입니다. 이 모든 게 돈이 잘 돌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그 돈은 기업에서 만들어냅니다. 울산시청, 여러 구청들 이런 지자체에서는 돈을 한 푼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. 울산이 영원히 번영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정 회장님이 하늘에서 미소 짓는 모습을 보게끔 우리 후손들이 다 같이 노력하입시다. 있을 때는 당연해 보이고 설마 미국에까지 가려고 할까 이래 생각하겠지만 얼마 전에 실제로 갔고 또 군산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. 어야둔둥 잘 하셔야 됩니다. 태화강은 이 인간사 갈등을 아는지 모르는지 저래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. 태화강아 말해다오. 우리 울산 현대차의 운명을 감사합니다.